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카카오샵에서 구매하게 된 물건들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총 구입한 금액은 23만 500원입니다. 거기서 제 포인트 4,300원 할인을 받아서 총 22만 6,200원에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 각각 금액하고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 이제 카카오샵 프렌즈샵 가셔가지고 조금 이 물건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듣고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는 실리콘 냄비 집게 2개 라이언입니다. 금액은 9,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그때 구매했을 때 어피치하고 라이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라이언이 조금 더 귀여워서 라이언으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고요. 옆모습, 뒷모습. 일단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에 제가 열어보았는데요. 보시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안에 손 넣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냄비 이렇게 들 때 실리콘이면 만약에 이제 불에 타더라도 이렇게 탄 흔적이 안 보여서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촉감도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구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 9,000원 정도면 금액도 이제 라이언 메이커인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리틀 튜브 약산성 클렌징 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림이 너무 귀엽죠? 금액은 6,000원입니다. 피부의 pH와 유사하여 피부를 순하게 케어해주는 젤 타입의 저자극 약산성 클렌징 폼이라고 되어 있고요. 녹차 추출물을 함유한 클렌징 폼으로 더욱 촉촉하게 되어 있다고 해요. 젖은 손에 적당량을 덜어 미세한 거품을 낸 후 얼굴에 마사지하듯 문지르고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내면 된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쓰면 되는 제품입니다. 제가 방금 열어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시원한 스킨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진한 향이 아니기 때문에 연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 없을 듯해요. 너무 귀엽죠? 세 번째는 얌얌 냄비 받침 어피치입니다. 이거는 금액이 9,000원이고요. 그때 구매했을 때 라이언하고 이제 어피치 모양이 있었는데 라이언은 그 식빵에 라이언이 그려져 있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금액도 똑같고. 그런데 둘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냄비 저거 집기, 그러니까 라이언을 구매했기 때문에 이거 받침대는 어피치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재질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거기 보니까 냄비 받침대가 꽤 많이 팔고 있던데 금액도 제일 저렴했고 모양도 제일 이쁜 어피치 아이로 구매했습니다. 앞에는 이렇고요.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짠! 이거는 러블리 어피치 세안밴드 라벤더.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실제 색상은 연보라색이라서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어피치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리본 형태여서 더 이뻐서 구매를 했고요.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느낌은 되게 복실복실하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극세사 느낌도 나고요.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서 늘어나고 줄어나고 하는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헤어밴드도 꽤 많았는데 저는 이 제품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주방용품 그리고 욕실용품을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학용품 보여드리겠습니다. 학용품은 이제 학생들에게도 추천하는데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구입하시길 바랄게요. 짠! 너무 귀엽죠? 어피치가 보시면은 이렇게 손으로 입을 막고 있는데요. 이름은 리틀 스케치북 점착 메모 어피치 2,000원입니다. 포스트잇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앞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은 이 정도 돼 있어서 어느 정도 많이 쓸 수 있어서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총 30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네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에 포장지를 뜯어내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홀로그램 스티커 러블리 라이언 3,000원입니다. 스티커 가격치고는 조금 금액이 높습니다. 그래도 홀로그램이라서 너무 이렇게 유니크하고 색깔도 영롱해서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 다꾸 여러분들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꾸며보려고 한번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 스티커 유니콘 러블리 어피치 3,000원이고요. 유니콘이 최근에 이제 유행한 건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유니콘하고 같이 이렇게 세트로 달려있는 어피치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짠! 이거는 해피위크 리무버블 스티커 어피치 3,000원입니다. 보시면 아까 홀로그램하고 다르게 이렇게 스티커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제가 포장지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뜯어보니까 재질은 종이 재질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어피치하고 라이언하고 여러 캐릭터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거는 해피위크 편지 세트 어피치 4,000원이고요. 안에 구성은 편지지하고 봉투하고 귀여운 어피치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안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안에 뜯어보니까 제가 굉장히 놀랐는데요. 여기 보시면 편지지 모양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 저는 이 모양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거 5장, 그리고 이거 5장, 총 10장, 편지 봉투는 5장, 그리고 스티커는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3개가 있습니다. 페이스 실리콘 필통 어피치. 이거는 금액이 15,000원이고요. 조금 금액은 있는 편입니다. 필통이 보니까 인형 형태로 약간 그런 재질도 있었고, 이거는 실리콘이었고 또 하나는 다른 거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게 조금 더 실용적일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고요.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필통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너무 귀엽죠? 어피치 복숭아 모양이네요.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리콘이라서 재질이 너무 부드러워요.
어피치 얼굴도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3D 무빙펜 하트 어피치 6,000원입니다. 무빙펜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이제 한번 만져보고 싶었는데 실제로 만져볼 수는 없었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트가 이렇게 움직이네요. 이렇게 제가 볼펜을 이제 카카오프렌즈샵에서 몇 번 구매해봤는데 정말 금액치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조금 고가의 제품이지만 그만큼 써보니까 너무 그립감도 좋고 이렇게 잘 써져서 오랫동안 또 쓸 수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이번에는 4가지 컬러 플러스 샤프 멀티펜 AP 스케치북 볼펜인데요. 이거는 6,000원입니다. 여기를 누르면 샤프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검은색 볼펜, 여기는 파란색 볼펜, 여기는 빨간색 볼펜, 여기는 연두색 볼펜입니다. 5가지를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고 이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해피위크 모나미 153 네자루 라이언과 친구들입니다. 금액은 3,900원입니다. 안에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 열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는 모나미 볼펜이라 해서 예전에 그 초등학교 때 썼던 검은색 그냥 모나미 볼펜이 들어가 있는 줄 알고 조금 구매할 때 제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컬러도 이렇게 케이스가 다 다르고, 그리고 안에 캐릭터들도 지금 보시면 4가지 캐릭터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조금 선물하시거나 구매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60 다이어리 유니콘 러블리 어피치 20,000원이고요. 그 다이어리 꾸미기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60 다이어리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60 다이어리를 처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좋은 점이 안에 이제 속지를 사게 되면 여기 이렇게 끼워 넣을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바깥에도 이렇게 조금 보시면 반짝반짝거리고 영롱하잖아요. 유니콘이고. 그래서 저도 요거 구매하게 됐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쁘고. 한번 안에 보여드릴게요. 안에 열어보니까 스티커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이쁘죠? 생각지도 못했는데 뭔가 선물을 받은 느낌이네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 때는 이렇게 닫혀져 있었고, 이렇게 열고 안에 첫 페이지. 너무 귀엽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재질은 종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여러 종류로 메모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거거든요. 안에 지폐 수납이나 조금 스티커 같은 거 넣어 놓으면은 사용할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용성 높은 다이어리입니다. 짠! 이번에는 생활용품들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6000 입체형 보조 배터리 어피치. 금액은 42,000원입니다. 제가 오늘 구입하게 된 물건 중에 제일 금액이 비쌉니다. 보시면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저도 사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 이유는 디자인이 얘가 제일 이쁜데 디자인이 조금 떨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이건 6,000이더라고요. 그래서 충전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다른 것들은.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조금 더 가볍고 귀엽고 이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정도만 충전하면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게 여기 버튼을 꾹 누르면 짠! 이렇게 볼터치가 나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꾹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요. 여기 보면 이제 케이블 단자를 넣으면 충전할 수 있고 여기는 몇 프로 정도 충전됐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안에는 충전 이렇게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 타입 보시면 세 가지 다 있어서 편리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C타입, 그리고 5핀, 그리고 아이폰까지 충전 다 가능하고 거기 직원이 말씀해 주시는 게 여기 중간에 이렇게 끼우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끼워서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하트 어피치 카드 지갑입니다. 금액은 19,000원이고요. 이번에 카카오프렌즈 지갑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놀랬습니다. 지갑들 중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카드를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카드 지갑을 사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어피치 상자가 나오고요. 열면 짜잔!
여기 붙어있는 키링도 귀엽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색깔은 약간 키링 색깔이 로즈 골드 색깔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선물하시기에 선물 받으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카드 지갑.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여기는 지폐도 넣을 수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용적일 것 같아요. 간단하게 미니백에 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거는 이번에 그 마린하고 같이 또 디자인해가지고 카카오샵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마린 face keychain 어피치 6,500원입니다. 보시면 손바닥에 이렇게 놔둬볼게요. 크기는 이 정도만 하고요. 이렇게 튜브가 달려있고 마린 어피치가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들었을 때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차키나 열쇠고리에 딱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포레스트 라이언 탁상 알람 시계. 금액은 25,000원이고요. 겉에서 봤을 때는 시계 색깔을 몰라서 조금 아쉬웠는데 근처에 샘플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색깔까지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도 특이하고 색깔도 되게 흔하지 않은 색깔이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 이쁘죠? <laughs> 보시면 이렇게 시계 모양이 되어 있고요. 탁상시계여서 이제 화장대나 탁자에 올려두면 이쁠 것 같고, 여기 보면 라이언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그 알람 소리도 들어봤거든요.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알람으로도 또 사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얌얌 노트북 파우치 15인치 리틀 어피치입니다. 금액은 38,000원입니다. 크기는 15인치라서 굉장히 크고요. 면은 이렇게 폭신폭신 보들보들한 면이고 너무 귀엽죠? 토마토하고 어피치하고 같이 이렇게 디자인된 제품이고, 앞면은 이렇고 뒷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너무 이쁘죠? 특이하고 이렇게 식빵 모양이네요. 여기는 짜잔! 이렇게 해서 다 구매한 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봉투는 100원 주고 제가 추가를 했고요. 색깔 라이언 봉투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봉투까지 너무 이쁘죠? 봉투가 커서 또 다른 데 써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피치 봉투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색깔은 이거는 연분홍색, 둘 다 파스텔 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셨죠? 구몬둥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